안녕하세요. 출근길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지에스건설 아파트 신축공사 현장에 건축설비팀장으로 재직하시던 분이 퇴근 후에 자택에서 주무시다가 갑자기 사망하셔서 사망진단서 상에는 사인미상으로 기재가 되고 결국 부검한 후에 사망의 원인이 확인된 그 결과 심근경색이 사망의 원인으로 확인된 결과 해당 상병을 기준으로 과로사 산재 사건으로 승인받았던 그 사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망 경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사망 당시 나이는 오십이 세였습니다. 그리고 소속은 지에스건설 건축설비팀장으로 재직하고 계셨고, 건설공사 그 현장은 서울 시내 모처에 있는 그 아파트 신축공사 현장에서 근무하고 계셨습니다. 이번 사건의 경우 사건 상담 과정에서 중요한 쟁점으로 생각했던 부분은 첫 번째, 사망진단서상에 현재 사인미상으로 진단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사망진단서에 사인미상으로 사망 원인이 기재된 경우에는 사망의 그 원인을 의사도 확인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인미상 이렇게 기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재가 되는 그 경우는 일일구에 후송되어서 응급실로 가는 그 과정에 이미 사망한 채로 응급실에 들어간 경우에 해당 그 응급실에 의사가 별도의 치료 행위를 한 사실이 없기 때문에 사망 원인을 알 수 없다 이렇게 판단해서 최종 사망진단서에는 사인미상 이렇게 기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사망진단서에 사인미상으로 기재된 경우에 어떻게 산재로 승인받아낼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번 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유튜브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 두 번째, 고인의 직무가 건축설비팀장으로 현장사무소에서 그 직무를 수행하셨던 분인데, 건축설비팀장으로서 그 팀장의 그 역할이 사실상 관리자적 지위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 직무를 보다 구체적이고 실무 중심적인 직무 내용으로 풀어나갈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했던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건설업체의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그 산재 사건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의 경우에도 건설업체 소속 근로자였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 건설업체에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서 이해시켜 나갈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도 사전에 고민하면서 사건 조사 준비를 했던 사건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사건의 경우에 사건 조사 과정에서 어떤 쟁점들이 있었고 이 쟁점들을 어떻게 풀어나갔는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인미상에 대한 그 해법을 어떻게 찾아갔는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면, 기본적으로 사인미상 사건의 경우에 부검을 하게 되면 부검 그 결과에 따라서 사망의 원인이 심근경색으로 인한 사망이었는지 아니면 뇌출혈 등과 같은 뇌혈관 질환으로 인해서 사망한 것인지 등에 대해서 부검 감정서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이번 사건의 경우에는 그 유족이 장례식을 어, 최종 마치기 그 전에 부검 감정을 의뢰를 해서 결국 어, 사망의 원인이 급성심근경색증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확인이 됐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부검 감정서를 그 첨부하고, 그리고 부검 감정서에 나와 있는 그 부검 감정 내용들을 바탕으로 어, 명백하게 급성심근경색증에 의한 사망이다라고 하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업무 관련성을 입증해낼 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번 사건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고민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건축설비팀장의 그 직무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확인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회사의 조직도를 받아서 그 조직도상에 어떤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개략적인 그 흐름을 먼저 확인하는 방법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사망 전 삼 개월간 공사 작업 일지를 확보를 해서 삼 개월간 어떤 작업 공정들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그 공정들 상에서 이 건축설비팀장에 해당되는 이 고인이 어떤 직무를 어떤 과정에서 수행을 해왔는지 직무의 그 흐름을 한번 분석해 가는 작업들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고인이 그 공사 현장에서 관리하기 위해서 결제했던 그 결제 문서들을 최대한 한번 확보를 해서 어떤 내용에 어떻게 결제를 했는지, 그리고 결제 과정에서 어떤 부분에 집중적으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등에 대해서 사망 전 한 삼 개월치 결제 문서들까지도 한번 분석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매주 이루어지는 건설 현장의 주간 업무 보고 그 자료까지도 한번 확인을 했는데, 이런 주간 업무 보고 자료를 검토하는 부분은 업무 내용 파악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어, 특히 사망 전 한 일 개월 사이의 주간 업무 보고 자료를 통해서 과연 이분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업무적으로 집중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아왔는지 등에 대해서는 그 주간 보고 자료를 통해서 상당히 확인이 많이 되었던 그런 유형의 사건 중에 하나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직무 내용 중에 좀 특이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분이 건축설비팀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민원에 대해서 이분이 직접 민원인들과 소통하면서 업무 처리를 해왔다라고 하는 부분을 동료 근로자의 진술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수행했던 그 업무 내용 중에 민원 처리 업무에 해당되는 부분도 한번 세부적으로 조사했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런 아파트 공사 현장 같은 경우에는 협력업체 소장들과 원청 간의 미묘한 그 갈등 현상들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특히 이분의 경우에 그런 부분에 대한 질문을 제가 여러 뭐 동료 근로자나 협력업체를 통해서 확인해 본 결과, 어, 사망 전 한 일주일 사이에 협력업체와 공사 진행과 관련된 업무 내용에 있어서 다소간의 트러블이 좀 있었던 부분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그 정황과 그 원인을 구체적으로 조사해서, 어, 주장 근거 자료에 잘 활용했던 사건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앞서 말씀드렸던 회사 측과의 협조 문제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과로사 산재 사건의 경우에는 회사와의 긴밀한 협조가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없는 사실을 뭐 지어낸다든지 만들어낸다든지 하기 위한 그 협조가 아니라 있는 그 사실관계를 보다 구체적이고 생동감 있게 묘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정도의 구체적인 협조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아무래도 과로사 산재 사건을 업무상 재해로 승인받아내는 데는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사인 미상이라 하더라도 충분히 과로와 스트레스 사항들이 잘 입증되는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를 인정하는 경우가 최근에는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를 감안하면, 어, 결코 사인 미상 사건이라고 해서 그 사건을 산재 승인을 받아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사건이다라고 하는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조사를 시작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사건의 경우에도 처음에 사인 미상이다라고 하는 사망진단서를 확인했다 하더라도 담담하게 그 고인의 업무적인 과로와 스트레스를 충분히 입증해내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만 갖고 있다면 이번 사건처럼 충분히 산재 승인의 결정을 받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을 잘 보여줬던 사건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